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과 다이어트 정보를 전해드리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요즘 다이어트 방법 중 하나로 땅콩버터 다이어트가 화제가 되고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다이어트를 하는데 버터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조금 의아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땅콩버터는 칼로리는 높아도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에 굉장히 유익한 음식입니다. 오늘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땅콩버터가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땅콩버터의 지방과 혈당에 미치는 효과. 땅콩버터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의아해하실 수도 있어요. 땅콩버터는 백 그램당 오백육십칠 칼로리로 열량이 높은 음식인데 잘못 먹으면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섭취 방법을 따르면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땅콩버터가 지닌 고유의 성분들 덕분입니다. 땅콩버터의 약 사십칠 퍼센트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올레산이라는 지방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올레산은 건강한 지방으로 혈관 건강에 이로운 것은 물론 체내에서 지방을 태우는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갈색 지방은 우리가 먹은 음식에서 나온 에너지를 저장하지 않고 바로 연소시키는 지방입니다. 이로 인해 땅콩버터는 지방 축적을 줄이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땅콩버터에는 무려 이십육 퍼센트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전에 땅콩버터를 한 스푼 먹으면 식욕 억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 땅콩버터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팔에서 열두 시간 동안 식욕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땅콩버터가 펩타이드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 식욕을 억제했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혈당 지수가 이십오로 매우 낮습니다. 혈당 지수가 낮다는 것은 땅콩버터를 섭취했을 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천천히 유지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혈당 부하 지수도 칠 점 영으로 낮은 편이라 다른 탄수화물 섭취 전에 땅콩버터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땅콩버터의 건강 효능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연구. 이천십사 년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와 같은 고단백, 고지방 식품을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체중 증가를 덜 겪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땅콩버터의 불포화 지방산이 체내에서 지방 대사를 촉진시키고 식사 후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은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땅콩버터는 고칼로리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다이어트 성공률을 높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논문에서도 땅콩 속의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체내 지방을 분해하고 지방세포를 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성분은 특히 갈색 지방의 활성화를 통해 체내 열을 증가시켜 지방을 더 많이 태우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땅콩버터 섭취 시 주의사항.
땅콩버터는 분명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땅콩버터는 고칼로리 식품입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삼 스푼 약 삼십 그램의 땅콩버터는 밥 한 공기의 칼로리와 비슷합니다. 따라서 하루 삼십 그램 이하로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땅콩버터를 잘못 보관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곰팡이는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땅콩버터는 개봉 후 이 주 내에 섭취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땅콩버터를 구매할 때는 첨가물이 없는 백 퍼센트 땅콩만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설탕이나 기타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건강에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땅콩버터를 섭취할 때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땅콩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기 쉬운 식품 중 하나로 피부 발진이나 소화 불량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천천히 소량부터 섭취하면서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땅콩버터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 땅콩버터는 다양한 음식들과 함께 섭취했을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여기서는 땅콩버터와 궁합이 좋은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사과 반 개. 사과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땅콩버터와 함께 먹으면 더욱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우르솔릭산은 근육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근감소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근 스틱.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채소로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땅콩버터와 같은 지방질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당근 스틱에 땅콩버터를 살짝 발라서 먹으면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 됩니다. 샐러리. 샐러리는 이뇨 작용과 해독 작용이 뛰어난 채소입니다. 땅콩버터와 함께 섭취하면 체내 독소 배출을 돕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샐러리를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생양배추를 대체로 섭취해도 좋습니다. 양배추도 체내 해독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 땅콩버터를 실생활에서 건강하게 먹는 법. 땅콩버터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 십오 분 전에 한 스푼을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는 또한 스무디나 요거트에 첨가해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하면서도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단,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많은 땅콩버터 제품에는 설탕이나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백 퍼센트 땅콩으로만 만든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설탕이 들어간 땅콩버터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고 다이어트에도 오히려 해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섭취량은 삼십 그램 약 두 스푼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칼로리인 만큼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또 땅콩버터를 활용한 요리를 통해 다양한 식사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땅콩버터를 통곡물 토스트에 발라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더해주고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은 탄수화물의 소화를 늦춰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침부터 에너지를 얻으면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무디에 땅콩버터 한 스푼을 넣어보세요. 과일, 채소 그리고 땅콩버터를 함께 섞으면 단백질과 지방이 함께 들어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건강한 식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후 땅콩버터가 포함된 스무디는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를 활용한 디저트도 가능합니다. 땅콩버터를 사과 슬라이스나 당근 스틱에 발라 먹으면 간단하고 건강한 간식이 완성됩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맛있고 영양가 높은 간식으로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땅콩버터는 요리의 소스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시아 음식에서는 땅콩 소스를 많이 사용하는데 집에서 땅콩버터를 베이스로 한 건강한 드레싱을 만들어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곁들여 보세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섭취하면서도 식사의 맛을 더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땅콩버터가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땅콩버터는 분명 고칼로리 식품이지만 적절하게 활용하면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중요한 것은 적정량을 지키고 첨가물이 없는 백 퍼센트 땅콩으로 만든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